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41절에서 49절입니다. 주의 구원하심은 칼과 창에 있지 않다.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영적 전쟁의 승리가 누구로 말미암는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17장 47절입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다윗은 일상의 모습으로 블레셋 사람에게로 나아가고 블레셋 사람은 완전 군장을 하고 방패든 사람을 앞세우고 다윗에게로 점점 가까이 나아갑니다. 점점 가까이 나아갔다는 말은 엄청난 무게의 갑옷을 입고 거대한 칼과 창을 들고 있어서 둔하게 움직였다는 의미입니다. 골리앗은 40일간 밤낮으로 나와서 이스라엘을 모욕했어도 아무도 싸우러 나오지 않았기에 누가 감히 자기와 싸우러 나오겠는가 생각하고는 전에 하던 대로 둔하게 움직이며 뚜벅뚜벅 걸어서 이스라엘 군대 앞에 나온 것입니다. 그런데 사방을 둘러보다가 다윗을 발견합니다. 그가 다윗을 보니 젊고 붉고 용모가 아름답습니다. 용모가 아름다운 것은 해맑은 표정이란 뜻입니다. 골리앗의 눈에 다윗은 들판에서 양을 치느라 얼굴이 붉게 탄 젊고 해맑은 애송이입니다. 이에 골리앗은 다윗을 업신여깁니다. 그가 또 보니 다윗은 군장을 갖춘 것이 아니라 막대기를 들고 서 있습니다. 골리앗은 모욕을 느끼고는 네가 나를 개로 여기고 막대기를 가지고 내게 나왔느냐 하고 그의 신들의 이름으로 다윗을 저주합니다. 그가 신들의 이름을 거론한 것은 이 전쟁이 영적 전쟁인 것을 말해줍니다. 블레셋의 신은 본래 다곤인데 골리앗이 하나의 신도 아니고 신들의 이름으로 저주한 것은 자기를 유리하게 해주는 신은 다 동원하여 세력으로 삼은 것입니다. 골리앗은 다윗을 우습게 여기며 내게로 오라, 내가 네 살을 공중의 새들과 들짐승들에게 주리라 라고 말합니다. 고대에 사람이 죽어 매장되지 못하고 짐승에게 뜯기도록 버려지는 것은 죽음보다 더 심한 치욕입니다. 골리앗은 자신을 신들의 대리자로 자청하고 그 신들이 다윗에게 내리는 저주의 치욕을 다윗에게 실행하겠다고 엄포를 놓은 것입니다. 이것은 비단 다윗 개인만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 전체에게 치욕을 안기겠다고 장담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 다윗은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라고 응대합니다. 다윗은 골리앗이 모욕한 이스라엘의 군대 배후에 하나님이 계시는 사실을 분명히 밝히고 이 싸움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를 상대로 하나님이 복수하시는 싸움인 것을 알린 것입니다. 이어서 다윗은 골리앗이 신들의 이름으로 저주하며 치욕을 안기겠다고 한 말을 받아쳐서 그 치욕이 오히려 블레셋 군대에게 돌아갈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오늘 여호와께서 골리앗을 자기 손에 넘기실 것이기 때문이라고 말하며 이로써 모든 신을 굴복시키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에 계신 줄을 온 땅으로 알게 해주겠다고 선포합니다. 즉 살아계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이방 신들의 저주가 하나님 백성에게는 먹히지 않고 도리어 하나님 백성을 모욕한 일이 그들에게 치욕으로 돌아가게 될 것이라고 선포한 것입니다. 다윗의 이 선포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언약, 곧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라 라는 말씀을 다윗이 절대 신뢰하고 있는 증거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이 싸움을 통해 이스라엘 무리에게 알게 해줄 사실도 선포합니다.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이것은 왕을 요구한 이래로 과거에 하나님이 이끌어오신 역사를 까맣게 잊고 칼과 창으로 대적과 싸우려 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싸움을 통해서 출애굽부터 하나님이 어떻게 그들을 구원하셨는지를 기억하게 해주겠다고 한 것입니다. 그것은 곧 지금까지 대적과의 전쟁은 이스라엘이 싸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입니다. 나는 세상과 싸움이 나의 능력에 달려있지 않고 하나님께 속한 것을 압니까? 다윗은 블레셋 사람이 마주 가까이 올 때 민첩하게 움직여 그를 향해 빨리 달리며 손을 주머니에 넣어 손으로 돌을 골라내고 물매로 던져 블레셋 사람의 이마를 칩니다. 이것은 다윗의 손을 통해 나타나신 여호와의 팔입니다. 돌이 이마에 박히자 골리앗은 얼굴을 땅으로 향해 그대로 엎드러집니다. 이것은 골리앗이 하나님 앞에 얼굴을 땅에 대고 굴복하고 죽은 것입니다. 사람이 전혀 상상하지 못했던 기이한 일이 벌어진 것이 하나님이 행하셨다는 표시이고 이것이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는 방식입니다. 주는 기이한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시라. 민족들 중에 주의 능력을 알리시고 주의 팔로 주의 백성 곧 야곱과 요셉의 자손을 속량하셨나이다.
주님, 세상에서 사람들을 상대하여 살아갈 때 오직 주께 구원이 있음을 알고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그들이 쓰는 무기를 손에 들지 않고 오직 주를 의지하게 하옵소서. 저를 통해 주의 살아계심을 증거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